리버풀이 차세대 수비 핵심을 정했다. 영국 현지 보도에 따르면 리버풀의 일 순위 영입 목표는 바로 마크 게히. 이천 년생 잉글랜드 대표 수비수로 첼시 유스 출신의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두 차례 우승을 이끈 특급 씨비입니다. 최근 팰리스와의 결별을 공식 발표하면서 게히는 새로운 팀을 찾고 있고 리버풀은 즉시 영입전에 돌입했죠. 게히를 노리는 팀은 정말 많습니다. 맨유, 맨시티, 첼시, 토트넘, 심지어 바이에른 뮌헨까지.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는 높은 연봉 요구로 이탈, 남은 경쟁에서 리버풀이 가장 유력한 행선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새로운 센터백이 필요한 리버풀, 과연 게히와 손잡을까요? 마지막 멘트, 리버풀의 차기 수비 리더, 게히가 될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